자, 이번엔 여러분들 요새 맵입니다. 어, 색다른 컨텐츠를 준비하는 랩, 랩해도돼 방송 여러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요새 섬멸전 오토전입니다. 오토전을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빼야 돼. 포춘카드 가는 게 오히려 안 좋지 않냐 이거. 차라리 홀짝 추가? 이게 낫겠지, 홀짝 추가. 어, 풀, 어, 여행 가면 어차피 한 수 거르기 때문에 별로 좋진 않고. 근데 뭐 홀짝 어차피 안 쓰는데 뭐가, 그냥 저 여행 껴봅시다. 여행 한번 껴보자고요. 그냥 아유 해보고. 자, 저는 이렇게 꼈어요. 자, 프리 패스로 더블 더블 세 번, 오토도 더블은 나옵니다. 세계 여행을 가면 안 되니까 어 이걸 꼈어요. 무인도로 저 갔을 때 이렇게 바로 또 즉시 탈출. 자, 가보자고요. 자, 오토를 예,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열혈분들. 자, 오토 돌려주시고요. 자, 시작과 동시. 뭐야! 아, 왜 다니엘로 와 다들. 어유 수벨 거이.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네 번째 턴이네요.
자, 오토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야, 이 다니엘로 오면 어떡하라. 아이, 야, 뭐 대체 다 다니엘이야 이거.
더블 팔,
아이씨, 조졌다 이거.
더블
자, 오토 다들 돌렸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해설 진행 맛깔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블 십이.
어, 야, 유일하게 더블 십이가 나왔어요. 어허허, 야, 초록색 다크카인, 야, 극딜입니다. 야, 바로 또 공격했어요, 오토가. 오호, 오, 야, 무조건 세 개 짓겠지, 오토니까. 건장 터지지, 그러면. 와, 개 잘한다, 개 잘한다.
My turn.
와, 수벨 제일 잘한.
전투 경기 건설. 더블
어, 어, 좋아요. 저는 또 편자로 두 배 이동, 바로 또 노란색 공격합니다. <laughs> 예, 저도 일단 다 이렇게 터졌고요. 좋아요.
턴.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 야, 이곳저곳 둘 쑤시고 댕깁니다. 어, 야, 내가 제일 잘하네. 내가 제일 잘나가. 헤이. 아, 내가 제일 잘하네. 좋아.
My turn.
자, 그리고 나서 아, 칠, 팔이었으면 또 공격 들어갔을 텐데. 야, 세 개 지어요? 아, 안 터집니다. 아쉽게도.
구,
자, <laughs> 자, 일단은 지금 제가 스매끼리를 껴서 어, 피통이 상당히 안전합니다. 스매끼리.
오,
예, 스매끼리를 껴가지고 피통이 상당히 안전한 상황이에요. 예, 오토가 풀렸는데 다시 오토 걸면 돼요. 아, 이렇게 하고 던지면 알아서 지가 던집니다.
육.
자, 가자.
포춘 카드.
뭐야, 어디가? 아, 보조 터진 거야? 어.
더블 십.
<laughs> 야, 개꿀잼이다. 야.
더블
자, 더블 십.
어우, 야, 다 나왔어요, 이제. 다 나왔고요. 어우, 야, 초록색이 또 공격해요. 파란색한테 무슨 원한 있나요? 자, 파란색 피가 벌써 이천오백. 자, 반타작 났습니다.
원하는 장난치를 선택하세요.
예, 저는 일단 한, 한, 자, 한 턴 쉬어야죠. 여행 가는 게 안 좋은데, 별로. 어.
칠,
여행 가봤자 별로. 야유! 합의서 또 이, 이 와중에 터지고 있고. 어. 야, 왜 이렇게 잘하냐, 저 초록. 야, 초록 봐. 이곳저곳 그냥 장 다 쑤셔버리고 있어요. 오토가 더 잘하는데요. 예. 예, 오토. 야, 이 피가 저거밖에 안 남았어. 야, 거기다 여행까지 들어갔어. 와, 걔 오졌구요. 어우, 저도 더블 팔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랜드마크 먹는 거죠. 랜드마크 먹었죠.
산, 전투 병기 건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오토야 잘하자.
팔,
하지만 여러분들 무인도 즉시 탈출 보조 옵션. 그렇죠. 앙 기모띠. 이걸 제가 노렸어요. 예, 오토는 안 나오잖아.
십일,
아, 나, 나가야죠. 음. 세 개 짓나요? 아, 자, 건장은 안 터집니다.
더블, 십,
자, 이 와중에 지금 어, 자산 게임 아닙니다. 예, 자산 불려봤자 좋을 거 없어요. 어, 자, 저길 들어갑니다.
실패, 십일,
보조 없다면서요. 있기는 있어요. 보세요. 여기에, 여기에 붙어가지고 어, 활용은 못하는데, 그래서 얘를 꼈잖아요, 형님들. 어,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있습니다.
전투 병기 건설.
자, 다시 오토 돌릴게요. 칠.
칠, 포층 카드,
아이고, 폭탄 게임을 들어가네, 또. 가보자.
실패,
야, 다니엘인데 다니엘 저기 소용없죠. 어, 오토가 막 끌어당기고 그런 걸 하겠습니까, 설마. 어. 자, 오가 나옵니다.
오, 포층 카드, 카드를 교체합니다.
오. 야, 방카 쳐먹었어. 방카 쳐먹었어. 천카 있는데 방패, 방어카드 먹었어요. <laughs> 오토들 봐라, 아주 그냥 지들 멋대. 야, 할카 쳐먹었어요. 할카 먹었고요.
육,
자, 그냥 그냥 저 닥치는 대로 먹네 그냥. 어?
보호막 가동,
자, 아이고, 인수해야 되는데 못하겠네. 오토라서. 오토는 인수를 안 합니다.
더블,
자, 더블 팔.
포층 카드,
방패.
오,
<laughs> 아이고야. 자, 아직까진 지금 평온해졌습니다. 아까 막, 야, 폭탄! 과연 폭탄 배달 누구한테 할 것인지. 아, 오토는 폭탄도 배달을 하지 않는군요.
육,
어, 야유! 공격하지 마! 야, 초록이 이번엔 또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야, 초록 봐라. 완전 공격형인데? 완전 그냥 개, 야, 이것저것 저 들쑤시고 댕기는데요. 와, 스벨, 야, 초록 보소, 이거 아주.
십일. 폭탄을 설치할 요소를 선택하세요.
<laughs> 야,
팔,
야, 저기 저 초록색 저 오토인 척 하는 거 아닙니까? 오토인 척하고 지금, 어?
구,
어우, 야, 저 자리에 누구 있어봐요. 바로 꿀땅 댕겼죠. 어.
오,
야, 공격력 이제 다들 이제 처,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공격력들 다들 천오백, 뭐 천팔백 있고요. 어.
My turn.
자, 잘하자. 내 분신아.
육,
아야야, 나이! 야, 이 거기를 박으면 어떡해, 임마! 야, 이 병!
이럴 수가.
아이, 개색! 아이, 야, 뭐야, 이게! 아이, 스벨 거, 이거. 아이, 나 참. 아이씨.
팔,
조졌네, 이거. 참. 아이. 야, 어떡해. 아, 돈 없으면 큰일인데, 이거. 야, 이러다 죽겠다, 그냥 나는. 야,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안 되지, 친구야. 잘하자.
더블,
그렇지. 자, 복수하는 거야. 너를 때린, 너를 때린 초록 색깔.
자동,
아까 맞은 거 생각하면서 세게 다 바로 반격해. 그렇지. 아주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칭찬해주고 싶어. 굉장히 잘했고. 어우, 더블 보. 야, 자, 그래. 누가 공격, 누구 공격할 거냐? 누구냐? 자, 너를 아까 때린 그 새끼. 아, 저 새끼. 저 새끼 좋아. 일단 잡아 족쳐봐라. 좋았어. 잘하고 있다, 친구야. 어우, 또 공격을 또 아주 지가 아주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야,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칠백오십? 한 번 더 던져야죠. 아, 팔 나왔으면 잡는데. 와, 팔이었으면 잡았다. 아, 개 아깝네. 아, 근데 나 죽을 것 같아.
십일,
대출까지 받고 위험한데. 아, 너무 위험한데요. 야, 나이스.
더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아이, 사일링 터지고 인수도 안 하잖아. 이런 개 같은 거. 아이, 나 참. 야, 사일링 터졌는데 할쿠는 왜 써? 어떻게 된 거야? 오토는 여러분들 사일링 터져도 할쿠를 쓰나요?
자동,
사치 오지고요. 사치 십오지고요. 역시 오토 클래스. 사일링 터졌는데 저기 저거 왜 쓸까?
더블, 팔, 칠,
희한하네. 어. 야야야, 수리하냐? 수리 말고 공격하는데 원래. 누구 공격이냐? 누구냐? 자, 과연 자, 파란색이 복수할 대상은 누군가요? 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야, 이 오토 아니잖아. 오토 아니지. 자, 오토인 척하고 지금 저 반격하는 거죠. 아까 내가 때려가지고 이 새끼 봐라. 검거 완료. 오토 아니야. 오토가 어떻게 저런 것까지 해. 못해. 자, 분명히 지금 뭐 사람이 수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오토가 뭘, 왜 뭐 저래. 오토끼리도 뭐 복수를 하고 그럽니까? 예.
업그레이드,
나이스! 야, 밟았으면 죽었다. 어, 야, 프리 패스 터졌는데.
원하는 전열기를 선택하세요.
<laughs> 야, 프리 패스가 오토인데도 터지지만, 아.
더블
오, 파란색. 자, 각성했어요. 파란색 기습 공격. 야, 노랑도 지금 저 위험합니다. 많이 지금. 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십일.
야, 나 죽겠다. 이거 저기 여기 못 지나가면 죽는데.
전투병기
아이, 십일 돈 줘, 돈 줘, 돈 줘, 돈 줘, 돈 줘, 돈 줘.
십일.
그렇죠, 돈 줬어요. 어, 죽지만 말자.
칠.
죽지만 말자고.
보호막 업그레이드.
잘하자, 잘하자. 어휴, 잘 피해가네. 어, 잘했어.
이럴 보호막 업그레이드.
아주 잘 피했어. 어, 사이로 쏙 들어가네. 그렇지, 누구냐? 이제 죽여라! 죽여라! 자, 주 노란색, 파란색 죽이면 돼. 죽여! 야, 왜 그 초록을 죽여? 왜? 잡을 수 있는 애를 잡아야지. 아이, 머저리 같은 새끼 저. 아니, 잡을 애를 잡아야지. 아, 왜 거길 때려? 왜? 파랑이랑 노랑 중에 하나 때리면 잡잖아, 이 멍청아. 야, 이씨, 머저리 새끼 저. 하... 야, 이 참나, 이. 아,
십. 보호막 가동. 포친칼.
아, 아깝네, 이거. 야, 참, 이거. 오. 야, 지금 저 돈, 돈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음.
칠. 보호막
자, 그래도 일단 제가 요새 피는 가장 저 삼천, 저 삼천이 남아있죠.
전투병기 건설. 사.
자, 무인도 즉시 탈출 가라! 슈르륵 뾰록 안 터지네. 무인도에서 썩어야 됩니까? 삼 턴 동안?
십.
보조금 안 터지네요. 네, 삼 턴 동안 썩어야 되는 거죠.
더블 팔.
자, <laughs> 보조금 안 터졌어. 음, 음.
사.
사.
포친칼.
어, 잠깐만! 야, 위험해요! 자, 초록색! 누구 잡나요? 왜 나야, 왜! 따잇! 야, 왜 나야? 딱! 야, 죽을 뻔했다, 아주. 와, 스벌놈 아주. 야, 이, 이, 이. 야, 오토끼리도 스발, 오토도 감정이 있나봐요. 방금 지 때렸다고 또 바로 복수하는 거 보세요. 인성 보세요.
육.
오토 아닌 거 아니야? 어? 오토인 척하고 무슨 프로그램 돌리는 거 아닙니까?
구.
와. 야, 죽을 뻔했어, 아주.
보호막 가동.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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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또 때렸어요, 또 때렸어요? 어우, 야. <laughs> 어우, 야, 피가 다 딸피예요. 딸딸딸딸 딸피입니다. 와.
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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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땅 밟으면 죽어! 어우, 사일링 보소. 사일링. 어, 오지게 터지는데요, 형님들. 어. 야, 야, 거기! 주작 봐라, 이거 죽었다! 아이, 뭐야, 이 주작 봐라! 아이, 따이! 와! 야, 이걸 죽네.
오, 이런 이런.
와.
더블 육.
야, 이걸 죽었어, 이걸. 어?
아, 내가 먼저 죽냐. 아까 저 초록이 극딜 들어와서 죽었잖아. 에이.
십이.
야, 아직 모르죠. 저는 죽었지만 이제 최후의 일 위는 누가 될지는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전투병기 건설.
자, 오토끼리. 야야, 저 초록이 근데 너무 잘한다.
더블 십이.
왜 이렇게 잘하냐? 규범 아빠님보다 더 잘해. 아유, 아유. 자, 들으시겠어. 음.
칠.
야, 좋아요. 음.
칠.
칠. 오우, 야, 저런. <laughs> 어, 이제 슬슬 이제 또 한 명의 저 피해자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예, 또 한 명의 이제 피해자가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또 듭니다. 어, 야.
더블 십.
<laughs>
트리플 팔.
팔. 야, 지금 다 딸피야. 이제 다 한 대씩만 쳐도 죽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스매끼리까지 떴는데 왜 먼저 죽어?
전투병기
아이.
십일. 보호막 업그레이드.
음.
성공.
자, 파란 색깔 단일.
오.
어우, 야, 비싸요, 비싸요? <laughs> 아까 천카를 바꿔, 아까 천카 방어카드로 바꿔놓고 이제 대출 받고 있어. 어? 그 천카 아까 썼으면 되는데. 아이, 나 참 환장하겠다, 진짜로. 어? <laughs> 야, 이거 참 파랑도 죽겠는데요.
전투병기 건설. 십이.
야, 됐어! 야, 누구냐? 야, 누가 죽냐? 잘 가요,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뒤졌죠? 야, 뒤졌죠. 저렇게 되면 이제 일 대일 매치입니다. 노란색과 초록색의 대결이죠. <laughs> 야, 야, 이거 과연 누가 이길지. 한 끗 싸움입니다. 한 끗 싸움이에요. 어, 자, 십을 노려봤지만 구가 나오는. 여기서 팔 나오면 노랑이 이기는 거죠. 우와, 노랑 인간 승리 보소. 야, 노랑 초반부터 극딜 당했는데 노랑이, 야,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노랑입니다. 우승은 노랑이 했습니다. 야, <laughs> 야, 노랑이 초반에 아주 제일 불리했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깎였대? 아유, 수 웰컴. 야, 하하. 야, 노랑색 아주 <laughs> 오토인데 칠만 점 땄어. 완전 효자네, 효자야. 오토가, 어? 오토 돌려놓고 나니까 칠만 점 따왔어요. 아주 효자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반가워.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따봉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음.